뉴스광장에서 날씨를 맡고 있는 KBS 기상캐스터 오수진입니다. 하실 때는 옷차림도 든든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어울 화장품에 대한 느낌을 날씨로 표현하면 언들께서는 인천 M방송을 검색하셔서 시청하시면 되겠고요.
다시 보고 싶은
아울러 스마트폰 앱으로도 다시 시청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생명력을.
네, 잠시 후에 어울 론칭 행사가 시작될 예정. 네, 인천광역시의회 노경수 의장님께서도 참석하셨습니다. 본부 허덕진 본부장님, 한국산업단지공단 인천지역본부 조성태 본부장님, 한국산업인력공단 중부지역본부 손종호 본부장님,
새로운 인천, 행복한 시민을 지향하는 인천이 또 하나의 성장 동력을 통해 뷰티 도시로 도약합니다. 청정한 자연이 살아 숨쉬는 곳, 다양한 뷰티 원료들이 풍부한 곳, 제조 인프라가 우수한 곳, 하늘길, 바닷길, 눈물의 사통팔달의 교통대책. 역동적인 세계도시 인천에서 세상과 어울리는 화장품 어울이 탄생합니다. 당신이 원하는 아름다움, 어울. 진심을 담다 등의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인천을 대표하는 화장품 어울의 탄생을 위해 지난 3월 3대1의 경쟁률을 뚫고 총 10개사, 24개의 제품을 선정하였습니다.
공동으로 개발한 이 브랜드 어울, 저는 오늘 상당히 의미 있는 이 론칭쇼라고 생각합니다. 브랜드 하면은 이제 소위 말하면 뭐 우리말로 이름값이 어떻게 되느냐, 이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결국 모든 건강해지고 예뻐지고 멋있어지고 그러면 다 그 좋은 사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렇게
드립니다. 아울러 뜻깊은 행사를 준비해 주신 인천광역시 유정복 시장님과 어울의 탄생에 기여해 주신 제조회사 임직원, 그리고 이 자리에 화장품 회사들이 어울려 만든 화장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업에서 하나의 브랜드를 런칭하는.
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国际通愿这个化妆品受到中国的成语典故之都，这个用丝绸制作的成语典故，展现了邯郸的一段历史。
한단시는 중국에서 사자성어 나오는 도시입니다. 이 선물은 이게 사자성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영상으로 보셨지만 굉장히 이미지가 단아하고 정갈하시고요. 또 실제로도 보이시죠? 굉장히 실물이 아름다우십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혹시 이 어울 브랜드 이미지 피부 관리 비법 특별한 거 있으신가요?
깨끗하십니다. 혹시 아, 예. 아무래도 제가 이제 방송 저 이제 다 써본 결과 제가 보습에 좀 지금 또 가을이다 보니까 보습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데 제가 그러다 보니까 평소에는.
네. 네. 네, 그렇죠. 자, 함께 이열산을 외쳐주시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이열산! 네, 여러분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울, 어울, 어울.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